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모든 간식들을 소개하고 직접 먹어보는 먹어보샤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먹메이트 최석현.
이수안입니다. 어느새 먹어보샤의 마지막 회차입니다. 아직 못 먹어본 간식들이 너무 많은데 아쉽네요.
네, 지금까지 여러 간식들을 먹어봤는데 혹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간식이 있었나요?
저는 1회차에 먹었던 아망추의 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그날 촬영 끝나고 집 간 길에 바로 냉동망고를 한 봉지 사갔고요. 그 이후로도 집에서 종종 만들어 먹었습니다.
네, 저도 가장 기억에 남는 간식이 1회차에 있었는데요. 저는 두바이 초콜릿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평소에 녹차랑 바삭바삭한 음식을 정말 좋아하는데 녹차 맛과 비슷한 피스타치오가 들어가 있고 카다이프로 바삭바삭한 맛을 낸 두바이 초콜릿이 가격은 비싸더라도 제 취향에는 딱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촬영 이후에도 편의점에서 두바이 초콜릿을 사 먹기도 하고 또 동생이 두바이 초콜릿 도넛 팝업에 다녀와서 그때 사온 도넛을 식사 대신으로 맛있게 먹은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1, 2회차의 간식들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걸 꼽아봤는데요. 이제는 저희가 인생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간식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3회차 주제는 저희 둘의 인생 간식, 최애 간식을 소개해보겠습니다.
네, 평소에 간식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하나를 꼽기가 정말 힘들었는데요. 저희가 맨날 먹고 그리고 질리지도 않고 또 먹는 그런 간식들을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먹어보샤 3회차 진행자의 최애 간식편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간식은 바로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은 워낙 많은 사람이 즐겨 먹고 단 음식의 대명사로도 불리기 때문에 초콜릿에서 파생된 간식도 정말 다양한데요. 지난 2회차 때 느티나무 생크림 와플에 초콜릿 시럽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리면서 얘기한 적이 있기도 한데 초콜릿 쿠키, 초콜릿 케이크, 초콜릿 우유, 브라우니, 심지어 초콜릿 술까지 정말 호불호 없이 다양한 간식에 사용되는 게 바로 초콜릿입니다. 그런데 수아님, 저희가 평소에 먹는 초콜릿은 진짜 초콜릿의 맛과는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편의점에서 사 먹는 초콜릿이 진짜 초콜릿이 아니라는 건가요?
네, 저희가 흔히들 생각하는 초콜릿은 바 형태의 초콜릿이잖아요. 근데 그 형태가 되기까지 많은 가공을 거친 상태의 초콜릿인데 초콜릿의 원료는 사실 카카오라는 과일입니다.
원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초콜릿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초콜릿의 역사를 얘기하려면 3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초콜릿은 처음 중남미 지역에서 등장했는데 아마도 마야와 아즈텍 문명에서 가장 먼저 카카오 열매를 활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카카오 열매를 신성하게 여겼고 주로 카카오 음료를 만들어 마셨는데요. 우리가 상상하는 달콤한 초콜릿과는 달리 이 음료는 굉장히 쓰고 강렬한 맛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식이나 중요한 행사에서 왕이나 제사장들만 마실 수 있었던 아주 귀한 음료였다고 하죠. 이들은 카카오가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지혜와 용기를 불어넣는다고 믿었답니다. 이런 카카오는 이후 스페인이 중남미를 탐험하면서 유럽으로 전해졌고 그 과정에서 설탕이 첨가되면서 우리가 익히 아는 달콤한 초콜릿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네, 카카오를 발효하면 카카오 매스가 되는데 카카오를 분리해서 지방인 카카오 버터와 카카오 파우더로 나누고 그 배합 비율을 조절해 다양한 초콜릿의 맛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카카오 파우더는 초콜릿의 쓴맛과 진한 카카오 향을 만들어내는 주된 성분입니다. 이 성분 덕분에 초콜릿의 카카오 특유의 강한 풍미가 살아나죠. 다크 초콜릿에서 이런 카카오 파우더의 맛을 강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 카카오 파우더 비율이 높을수록 초콜릿의 맛이 더 진해지고 쌉쌀한 맛이 살아납니다. 하지만 카카오 파우더가 많아질수록 식감이 다소 단단하고 거친 느낌이 들 수 있죠. 반면 카카오 버터는 초콜릿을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 또 카카오 버터는 입안에서 녹는 식감을 결정짓는 역할도 해요. 이게 많아질수록 초콜릿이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는 느낌이 강화되는 거죠. 그래서 밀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을 드셔보면 크리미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화이트 초콜릿은 카카오 버터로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입안에서 매끄럽게 녹아내리는 느낌이 아주 강하답니다.
아, 그래서 카카오가 얼마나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이런 식으로 나뉘기도 하잖아요.
네, 보통 흔히들 드시는 초콜릿은 밀크 초콜릿, 어느 정도 진한 초콜릿도 카카오 함유가 80%가 넘어가는 그런 초콜릿에 비하면 단맛이 많이 나는데요. 카카오 함유량이 대략 80%를 넘어가기 시작하면 단맛보다는 쓴맛이 강하게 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초콜릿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다크 초콜릿의 경우 카카오 함량이 높아서 진한 맛과 쓴맛이 특징입니다. 순수한 카카오의 향과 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인기가 많은 초콜릿인데요. 일반적으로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초콜릿을 다크 초콜릿으로 분류하는데, 카카오 함량이 높아질수록 쓴맛이 강해지고 건강에 좋은 성분도 많아진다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밀크 초콜릿입니다. 밀크 초콜릿은 카카오와 우유가 조합된 형태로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즐기는 초콜릿이 바로 이 밀크 초콜릿인데요. 카카오 함량이 낮고 우유의 부드러움이 더해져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데 카카오 파우더보다는 카카오 버터와 우유 성분이 높아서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 초콜릿이 있습니다. 화이트 초콜릿은 카카오 버터만을 사용해 만들어지는데요. 카카오 고형분은 들어가지 않아서 초콜릿 특유의 쓴맛이나 진한 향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대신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특징이라서 디저트용으로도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초콜릿의 종류에 따라 그 맛과 향이 다르니 자신의 취향에 맞는 초콜릿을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석현 씨의 최애 간식으로 소개되고 있지만 사실 저도 초콜릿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릴 땐 너무 많이 먹어서 편의점 사장님도 제 초콜릿 사랑을 아실 정도였어요. 또 제가 맨날 초콜릿만 먹는 걸 친구들도 알고 있으니까 연주를 하거나 생일이면은 늘 초콜릿 케이크, 초콜릿 마카롱 등 진짜 1년치 초콜릿을 선물로 받기도 했습니다.
와, 수환 씨도 정말 만만치 않은 초콜릿 덕후셨군요. 저는 고등학생 시절 기숙사에 살았는데 저도 초콜릿을 정말 좋아해서 맛있기로 유명한 초콜릿을 종류별로 통째로 쟁여놓고 먹곤 했습니다. 그리고 기숙사에 살다 보니 우유는 부패 위험이 있어 멸균 우유만 반입할 수 있었는데 초코우유는 멸균 우유 찾기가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저는 초코우유가 너무 먹고 싶어서 정말 인터넷을 싹 다 뒤져서 멸균 초코우유를 찾아내서 주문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항상 보면은 초콜릿이 건강에 안 좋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엄마가 맨날 못 먹게 해서 안 먹진 않았고 연습실에서 몰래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보통 초콜릿은 건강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여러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진짜 다크 초콜릿은 건강에 좋습니다. 초콜릿의 잘 알려진 효과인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도 있고 심지어 다크 초콜릿을 먹는 것만으로도 30분간의 운동 효과가 있다는 동물 임상실험 결과까지 나온 바 있습니다.
또 초콜릿은 열량이 엄청 높잖아요. 그래서 전 살찔까봐 많이 못 먹지만 추운 날이나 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 또 저희 촬영일 기준으로 내일이 수능인데 수능처럼 중요한 시험 보시는 분들이 쉬는 시간 당 충전용으로 드시면은 좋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군대의 전투식량, 비상식량으로도 쓰였을 정도입니다. 그래도 테오브로민, 카페인 등의 흥분 효과를 생각하면 지나치게 긴장할 수 있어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초콜릿이 심장을 뛰게 한다고 중요한 일 전에는 안 먹는 게 좋다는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먹어서 적응이 된 건지 몸이 카페인에 전혀 반응을 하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커피를 많이 마셔도 너무 잘 자서 언제든지 먹고 싶은 초콜릿, 커피를 마음껏 먹을 수 있답니다.
그거 진짜 부러운 일이네요. 저는 살면서 에너지 드링크를 마셔본 적이 거의 없는데 고등학교 시험 기간에 벼락치기로 밤을 새울 일이 있어서 그때 처음 마셔봤거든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가짜 약을 진짜처럼 생각하고 먹으면 실제로 효과가 생기는 플라시보 효과처럼 정말 한 입만 마셨는데도 밤을 새고 그 다음날 점심까지 정말 쌩쌩했어요.
그리고 초콜릿의 또 다른 효능, 이거 진짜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정말로 인터넷에서 본 건데 무려 술에 덜 취하게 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술 마시기 전에 초콜릿을 먹으면 초콜릿의 당 성분이 혈당을 높여서 알코올 분해를 돕는다고 해요.
진짜 초콜릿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는 수환 씨의 거짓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우선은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콜릿 하면 기념일 선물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 3월 14일 화이트데이 모두 초콜릿을 주고받는 날이네요. 석현 씨, 이런 기념일에 이성에게 초콜릿을 주거나 받아본 적이 있나요?
동성끼리는 종종 주고받곤 했는데 이성끼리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는 중고등학교 때는 진짜 친구들과 가족처럼 지냈기 때문에 무슨 날을 챙기거나 받아본 적은 정말 없는데요. 초등학생 때 같은 동에 살던 친구에게 몇 번 초콜릿을 받아봤습니다. 정말 순수한 마음에 매번 무슨 땡땡데이 때마다 제게 초콜릿을 줬었는데요. 심지어는 제가 전학을 간 후에도 집 앞에 쪽지와 함께 초콜릿을 놓고 가기도 했었습니다. 굉장히 몽글몽글했던 그런 추억으로 기억 중입니다.
네, 기념일이 아니어도 선물을 할 때 제가 초콜릿을 좋아해서 그런지 초콜릿 선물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 초콜릿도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 시청자 여러분 중 입시를 앞두고 있는 후배나 지인이 있으시다면 서울대학교 초콜릿을 사서 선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초콜릿도 있어요? 안 그래도 곧 피아노과의 2차 실기시험 날인데 저도 서울대학교 초콜릿을 선물해봐야겠어요. 그럼 석현 씨가 이렇게나 좋아하는 초콜릿, 그 수많은 브랜드 중에서도 어떤 초콜릿을 사왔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저희가 초콜릿 중 다크 초콜릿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 그럼 이게 다크 초콜릿이니까 건강에 안 좋기보다는 아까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30분 동안 운동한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건가요?
그치만 아무래도 편의점에서 파는 초콜릿이다 보니 여러 부산물이 들어가서 그 말 그대로의 효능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초콜릿이니까 맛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와, 이게 분명 편의점에서 파는 거니까 설탕이랑 이런 다른 것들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도 제 입엔 충분히 쓰거든요. 이걸 먹고 보니까 옛날에 아무 첨가물 없이 그냥 카카오로만 만든 음료, 그거는 얼마나 썼을지 진짜 상상도 못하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농도가 높은 다크 초콜릿을 좋아하다 보니 사실 이 초콜릿도 저에게는 쓴맛보다는 달게 느껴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정말 함유량이 90%가 넘어가는 그런 초콜릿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초콜릿을 먹게 되면 그 카카오 본연의 약간 씁쓸한 맛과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씀과 동시에 또 만약에 너무 진해서 좀 텁텁하다 싶으면 우유를 같이 마시면 그 밀크 초콜릿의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동시에 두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는 다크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다크 초콜릿도 그 조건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최애 간식으로 초콜릿을 소개해드렸으니 다음으로 수환씨의 최애 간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 최애 간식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자몽입니다. 그치만 생자몽을 가져올 순 없어서 오늘은 자몽 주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너무 예상했습니다. 먹어보샤 찍으면서도 자몽 얘기를 한 10번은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자몽은 꽤 호불호가 갈리는 과일 아닌가요?
맞습니다. 제 주변에도 저의 자몽 사랑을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극극극극 호입니다.
아, 사실 저도 자몽, 그 중에서도 자몽으로 만든 자몽 주스나 에이드를 정말 좋아해서요. 식당에 가면 종종 먹기도 하고 예전에는 집에 자몽 주스를 쟁여놓고 엄청 마시기도 했는데요. 수아님은 처음에 어쩌다 자몽을 먹게 됐고 좋아하게 됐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사실 언제 처음 먹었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엄마가 자몽을 워낙 좋아해서 제게도 맛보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몽을 처음 먹었을 때만 해도 아, 그냥 맛있다 요 정도였는데 그 이후로 음료 마실 때 자몽 맛이 있으면 그걸 먹고 계속 이러다 보니까 점점 자몽에 스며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집에 자몽 한 박스가 통째로 있습니다.
수환 씨가 자몽을 좋아하는 만큼 저는 어릴 때 이름에 딸기 붙은 과일을 진짜 좋아했는데요. 딸기도 좋아하고 산딸기는 특히 엄청 좋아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지난 먹어보샤 2회차 때 리얼 딸기 라떼를 리뷰하기도 했는데 딸기는 어릴 때 그냥도 많이 먹었고 리얼 딸기 라떼처럼 우유에 말아서 시리얼처럼도 먹었습니다. 산딸기 같은 경우에는 제철이 늦은 봄에서 초여름까지이고 열매를 맺는 기간도 1년에 딱 열흘 정도밖에 안 돼서 먹고 싶어도 자주 먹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어머니께서 산딸기를 사다 주시는 날에는 그릇에 가득 담아서 정말 밥처럼 퍼먹고는 했습니다.
와, 산딸기요? 저는 한 번도 못 먹어본 과일인데 이렇게 흥분하실 정도로 매력 있는 <laughs> 과일이라니 1년에 열흘 잘 맞춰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몽 간식은 잘 깐 자몽을 그릭 요거트, 꿀, 그래놀라와 함께 먹는 건데요. 달콤, 상큼, 쌉쌀한 그 자몽의 맛이 매력이긴 하지만 사실 속껍질까지 먹으면 진짜 쓴맛만 강하거든요. 그래서 알맹이만 남게 속껍질을 잘 까야 하는데 그게 참 귀찮더라고요. 먹는 속도를 까는 속도가 못 따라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집에 있는 그 자몽 한 박스도 아직 껍질채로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정성스럽게 드시다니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 이렇게 듣고 보니 저희가 먹어보샤 1회차 때 리뷰했던 요거트 아이스크림과도 어느 정도 레시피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자몽의 쓴맛 대부분이 껍질의 섬유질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속껍질까지 까면 정말 맛있겠네요.
또 제가 자몽을 자주 맨날 먹을 수 있는 이유, 석현 씨가 소개했던 초콜릿과 달리 자몽은 살이 빠지는 과일인데요. 골다공증과 동맥경화 그리고 지방 분해 효과까지 있어서 다이어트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치만 수환 씨는 꿀이랑 이것저것을 넣어 드시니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도 항상 궁금했던 게 있어요. 자몽이 영어로 grapefruit이잖아요. 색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포도랑은 너무 다른데 어째서 이런 이름이 붙게 된 걸까요?
저도 이게 너무 궁금해서 따로 찾아본 적이 있는데요. 조금 어이없지만 열매가 포도처럼 붙어서 열리기 때문에 grapefruit라고 합니다.
와, 정말 상상도 못한 이유네요.
이젠 제가 좋아하는 자몽 주스를 마셔볼 시간입니다.
그 전에 이 자몽 주스가 얼마나 위험한지는 알고 마셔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자몽 주스가 위험할 게 뭐가 있죠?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에서 나온 간행물인 약물의 효능에 영향을 미치는 과일 주스에는 여러 과일 주스들이 의약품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했는데 무려 32페이지를 자몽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석류가 4페이지, 크랜베리 4페이지, 기타 2페이지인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분량이죠. 다 읽어볼 수는 없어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자몽 주스와 약을 같이 드시는 건 조심하시는 게 정말 좋겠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 게 생자몽은 빈속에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막 그냥 먹지만 영양학적 문제라기보다는 산성이 강해서 속을 버릴 수 있다 이런 이유였는데 자몽을 상큼 씁쓸하게 하는 그 성분들이 약과 안 좋은 궁합일 수도 있겠네요.
이제 주의사항도 확인했으니 진짜 시식해볼까요?
그 전에 제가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 주스집이 너무 일찍 닫길래 제가 수업 전에 미리 주스를 사뒀거든요. 그치만 수업 2시간 동안 참지 못하고 조금 마셔버렸습니다.
진짜 이거야말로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꼴이네요. 많이 드신 수환씨 말고 저만 한번 맛을 볼게요.
아, 너무 맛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 주스는 진짜 그냥 생자몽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진짜 자몽 그 자체의 맛입니다.
와, 근데 먹고 보니까 진짜 시긴 시네요. 근데 이게 저는 다크 초콜릿도 그렇고 쓴맛이 꽤 강한 타입이다 보니 이 자몽 주스가 그렇게 쓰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먹는 자몽 주스는 보통 가공된 자몽 주스여서 설탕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생으로 갈아 먹는 자몽 주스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맛있게 느껴집니다.
제가 진짜 항상 해명하고 싶은 게 자몽은 절대 쓴 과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새콤달콤한 자몽의 진짜 맛을 언젠가는 자몽 불호파 내 친구들아 보고 있니? 너네도 느껴보길 바란다.
자, 이렇게 자몽 주스를 마지막으로 저희 먹어보샤의 모든 간식이 끝났습니다. 사실 맛있는 간식 먹으면서 라디오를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에 시작했던 방송이었는데 이렇게 3회차 먹어보샤 진행하면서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1회차부터 제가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을 굉장히 많이 접했습니다. 두바이 초콜릿도 그렇고 요거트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아망추도 그렇고 2회차에서도 제가 평소에 즐겨 먹던 리얼 딸기 라떼를 제외하고는 느티드 도넛이나 생크림 와플도 사실 이 방송을 찍으면서 처음 먹어본 음식들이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새로운 음식들을 정말 다양하게 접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운 방송이었고, 그렇게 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즐겁게 찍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 둘 다 수습국원 이후로 처음 정국원이 되고 찍은 방송이다 보니 앞으로 남는 의미도 되게 남다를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맨날 이놈의 자몽 주스만 주구장창 먹다가 새로운 간식들 많이 먹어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또 간식에 얽힌 여러 일화나 간식에 대한 정보들까지 함께 알고선 먹으니까 그 간식의 맛을 더 잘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뜻깊은 방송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먹어보샤 3회차 진행자의 최애 간식을 마지막으로 먹어보샤 프로그램을 마칩니다. 이번 3회차 그리고 지금까지 먹어보샤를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의 먹메이트 최석현, 감사합니다.
이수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